왔어? 아휴, 호미로 파니까 영 더디네.
나와.
괭이 이리 줘. 바위 파내는 것만 내가 할게.
나오라고.
귀신골에서 살려면 밥값은 해야지. 나한테 맡기고 넌 밥부터 먹어. 너 끼니 거른다고 아주머니가 걱정하시더라. 아깝잖아. 내가 미운 건 알겠는데 밥이 무슨 죄라고. 나도 그땐 어렸어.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도 몰랐고 모든 게 어지럽고 무서웠어. 근데 어째서 내가 왜 죄인이 돼야 돼? 나도 억울해. 억울하고 분해. 그래도 너만 이해해주면 좋겠다 생각했어. 그럼 과거는 잊을 수 있겠구나. 그럼 나도 귀신골에서 행복해질 텐데. 그렇게.
누가 네 잘못이래? 나도 힘들어. 너가 너무 걱정돼서 챙겨주고 싶은데 그럴 수가 없어. 너만 보면 자꾸 아버지가 생각나니까. 내 눈앞에서 돌아가셨는데 우리 아버지, 우리 부족 사람들한테 너무 죄스럽잖아. 태왕의 딸이지만 그래도 좋아요. 그럼 나 진짜 뻔뻔한 놈 되니까.
우리가 지은 죄도 아닌데 벌은 우리가 다 받네. 얘기해줘서 고마워. 이건 돌려줄게. 우물 빨리 터졌으면 좋겠다.